파이팅! 파이팅!
태인 형이 한 분 더 계셔.
파이팅! 요걸 잘해!
2, 4, 2, 4.
Let's go.
You ready?
I'm ready.
Are you ready?
I'm not ready, but what is this?
아, 진짜요?
근데 요즘에는 트로트가 대세잖아요. 트로트 힙합 어때요?
롯데백화점.
아, 백화점. Okay, let's go. We're going shopping, right?
쇼핑.
No shopping, no shopping. 노래를 좀 오늘은 좀 색다른 걸 배울 거예요.
근데 아, 뭐
요즘 앉아갖고 형님 어떻게 한번 teaching 좀 해줄까요?
살짝 코칭 한번 들어보자.
트로트는 이런 거다 느낌으로.
나는 형 노래를 형이 좀 했으면 하는 노래가 이게 여자 노래인데 랩도 좀 섞여 있어. 그러니까 작게 들려줄게. 이 노래가 제목은 천태만상이라고 영어로 따지면 뭔가 있어. 하여튼 영어는 잘 못하겠고 내가.
아, 이런 노래 너무 어렵잖아.
아, 이게 쉬워. 형이 랩을 했기 때문에. 싹, 싹.
보이죠? 느껴지죠?
이게 나오잖아.
그루브가.
그루브 나오잖아. 랩이 나온다.
That's not rap, bro.
랩, 랩.
Too much vibration.
한 개만 더 딱 느린 걸로. 그런 거 있잖아. 막 낭만에 대하여.
아, 이 소울을 내가 살릴 수 있을까?
아, 할 수 있어요, 형.
트로트가 뽕짝이면 팝은 쿵짝이어서.
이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빨리 가자. Let's go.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Welcome. 어서 오세요. 파이팅! 파이팅!
태인 형이 한 분 더 계셔.
파이팅!
오.
네. 반갑습니다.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저하고 좀 비슷한데요. 오늘 큰일 났네, 오늘. 다, 도, 사, 후, 사 이러면서. 아.
아, 예. 네. 지금 우리 회원님들에게 그래도 오늘 특별 초대 손님들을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외국인인 것 같은데 딱 저. <laughs>
예, 안녕하세요. 래퍼 매니악입니다.
지금 내가 보니까 뭐 쫙벌람이 쫙벌람이 기도 안 저게. <laughs>
얼굴 없지만 개하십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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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꾸 얼굴을 들이대면서 나 잘생겼죠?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계속 사인을 주고 있는 이대형 선수 소개합니다. 박수 주세요. 자, 먼저 이제 워밍업을 해야 되니까 일단 예, 아모르 파티.
아, 연자 누나 할까요?
오, 아시네. 일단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벌써 심장이 쿵쾅쿵쾅 좀 바운스만 비트만 맞춰주세요. 자, 박수! 자, 예! 요걸 잘해!
와!
9, 4, 9, 4.
달리가!
아, 뒤에를 생각해주라고. 와, 매니악 약간 그 뽕끼가 있네.
되게 재밌고 신나고 하는데,
모르는 사이 안에 있는 거야, 지금. 뽕이.
아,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선생님이 완전 뽕끼라기보다 여러분들이 잘 부를 수 있는 성인 발라드를 가지고 왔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가능해요?
선생님 말을 풍부하게 눌러서 덩 여기까지 와줘야 돼요.
가능하겠죠?
자, 준비 시작.
당.
오, 아우 좋아요.
오, swag. I got this, I got thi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아니, 베이스가 중저음이 아주 매력이 있네요.
야, 이게 울림이 다르다.
끝났다.
끝났어.
예.
자, 시작.
당,
베이스음을 좀 더 강하게 해줘야 돼. 그래서 눌러 올라가는 거야.
당,
이게 약간 덩 시작.
당.
오, 박수! 자, 준비 시작.
당. <laughs> 올라가질 않는데? 어떻게 올려야 돼?
숭구리 당당이냐? 숭구리 당당?
오케이, 시작.
아니, 노래를 해야지. 요거만 해.
당.
옳지, 박수! 그러니까 선수들도 훌륭하지만 감독이 지시를 잘하네. 감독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선생님, 제가 아까 사인을 제대로 받았어요, 사인을.
그러니까 아주 매력 있네요. 박수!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눌러 올라갑니다. 헤이.
당신이 얼마나
올려서. 네, 잘했어요. 소중한 당신.
근데 쌤, 이 브로는 노래를 안 하고 그냥 워워워워워.
아, 좀. <laughs> 아니, 손만 따라하고 있었어요, 이제.
그렇지.
예.
소중한 당신. 우리 매니악은 벌써 리듬을 탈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제일 먼저 더 잘할 거예요.
그러지.
여기 신경 쓰지 말고 온통 선생님만 바라보면서 예, 따라 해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다음은요. 4분의 4박자 노래이기는 하지만 잔잔잔 잔잔잔 잔잔 왈츠를 추듯이
아, 9, 4, 9, 아야! 쌤, 오케이, 오케이.
어야야야
빨리 노래하시지.
당신의 자, 손들어 사선으로 찔러. 당신 시작.
당신,
오, 좋아. 아, 역시 힘이 좋다. 이렇게 앉았다가 점프하듯이. 자, 시작.
당신!
잘했어. 야구계의 이단아. 채태인 선수. 너무
가라는 길을 가라고 해도 안 가고, 가라고 해도 안 가요.
당신 시작.
당신!
이야! 잘했어, 잘했어. 요 파워가 엄청 좋다. 준비 시작.
당신. 죄송합니다. 당신. 당신. 죄송합니다.
괜찮아. 매니악, 이게 트로트예요, 지금. 이게 트로트야.
아, 어디서 멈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디서 멈추냐면 지금 멈춤이고 당신 할 때 뛰는 거야. 준비 시작.
자.
당신.
자, 잠깐.
예, got that, got that.
아야브라, 뛰어브라, 뛰어브라, 뛰어브라.
예. 예.
뛰어그래. 자, 그러면 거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별빛 같은 나의 자, 아래를 주고 점프하듯이 힘을 줘.
당신.
당신을 여기 봐. 오예. 사랑해요. 사랑해요.
와, 근데 선생님이 가르쳐 주니까 노래가 금방 느네요.
선생님 퇴근시켜주려고 고마워요.
네. 어우, 쌀벌합니다.
일단 여러분들 노래 한 번씩 시켜보고 잘하면.
찌기네, 찌기. 아, 죄송합니다.
자, 먼저 채태인. 자, 박수 주세요.
다 배운 거예요?
다 배웠어. 얼른 나오세요.
큰일 났네, 나야. 멘트 어디 갔지? 아.
자, 눌러 올라가는 거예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네, 네.
소중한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이 노래를 부를 때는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점수는 우리가 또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심사위원들이 있으니까 일단 세 분 일어나. 예, 여러분의 이 환호성 소리로 오늘 승부를 한번 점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태인 선수가 잘했다 생각하시는 분 박수! 미리부터 수그리고 있어요. 이대형 선수가 잘했다 생각하시는 분은 박수 주세요! 3번 우리 매니악이 잘했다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니악이 1등 박수!
야, 좋아요. 오늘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았어요.
좋았어요?
예.
네. 자, 어때요? 소감 한번.
저희가 어려운 노래를 배웠는데도 너무 쉽게 부를 수 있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선생님의 리듬감을 배워갑니다. 잔잔잔 잔잔잔 잔잔잔잔 잔잔잔 잔잔잔 잔잔잔잔.
시장 지나가면서 항상 들었던 노래 같은데 줬다 뺐다 하는 느낌이야. 와.
형, 나 욕인 줄 알았으면 저 이러는 거.
<laughs>
정말 리듬을 참 잘 타시고 그 감성 어리게 노래를 표현을 잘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박수! 예.
일단 뭐 뮤직 한번 들어볼까요? 뮤직 한번 주세요. 잠깐만. 이 노래 어디서 많이 좀 들어본 느낌 있는데?
어? 지금 민감한데? <laughs> 이제 잠깐 바꿔야겠는데? <laughs>